예, 안녕하세요, 모르오르입니다. 네, 오늘 제 플레이 컨텐츠도 바로 타임어택. 과연 모르오르는 다이아를 몇 분 안에 캐는가를 한번 해보려 합니다. 잠깐만, 마이크 좀 그러네. 근데 이번에 제가 캡, 이게 오캠으로 평소 촬영했는데 이번에는 한번 엑스스플릿으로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. 일단 영상 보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누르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눌러주실 거죠? 눌러주시면 아리가또네 감사합니다. 근데 왜 제가 이번 엑스스플릿으로 하려 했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타이머가 뜰 거예요. 여기 보이시나요? 이게 요쪽 요쪽 요쪽에 뜰 텐데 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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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. 그럼 이 타이머를 하고 지금 여기는 랜덤 스폰이에요. 지금 제가 야생을 지금 막하고 지금 이게 일 점 칠 점 십 평화로움입니다. 그래서 과연 모르오르는 다이아를 몇 분 안에 캐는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준비 시작. 빨리 빨리 빨리. 자, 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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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가, 아 잠깐만 소리 좀 키자. 어우 야 어떡해. 야 이것도 어? 다 켜져 있는데? 아 야 야 야 야 어디 있냐 어디 있냐. 여기 있다. 볼륨 믹서. 음악은 제로. 오케이. 잠깐만 기다려봐. 오케이, 됐어. 자, 그럼 빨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삼십오 초가 지나가네. 빨리빨리 해야겠다. 이거 근데 참나무 아니냐? 어이씨. 이거 정글나무 같은데, 이건? 아, 얘 정글나무다. 뭐야, 정글나무 이거밖에 없어. 저도 마크를 한지 이제 일 년, 일 년 조금 넘었네요. 마크를 시작한지. 마크를 한지 일 년이 넘었, 살짝 넘었기 때문에 다이아는 어느 정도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또 이제 무난히도 뭐, 그래서 한번 최대한 열심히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크를 사고 이렇게 일 년이 벌써 지나네. 이제 고삼이니까 망했구만. 자, 타이머 지금 일 분이 지나가고 일 분 삼십 초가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일 분 삼십 초. 자, 얼른 얼른 정글나무를 이걸로 만들고 얘도 이걸로 만들고 얘를 이렇게 딱딱 해. 오이씨, 하나만. 오케이. 작업 걸기를 딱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나무막대기 딱 만든 다음에 얘로 곡괭이부터 만들어 줍시다. 채굴 개시. 자, 일단 돌을 세 개를 먼저 구해줄게요.
어제 화면 제가 작게 해놔가지고, 어우, 얘 나무 몇 개 더 캐가겠다. 돌도끼도 만들어야겠다. 목탄을 일단 먼저 만들어서 나무를 굽도록 하죠. 목탄을 만들어서 횃불 좀 만들고 횃불 그렇게 할 것 같네. 아무래도 지금 저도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? 됐다. 어이씨, 안 됐어. 오케이, 됐어 됐어. 빨리 빨리 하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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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한 개, 두 개. 돌도끼 하나 하나. 오케이. 곡괭이 가라. 그 다음에 나무를 좀 많이 캐. 으아, 어떻게 밤이야 벌써. 오케이. 아이씨, 이거 다 한 칸짜리밖에 없어, 정글나무가 지금. 어, 빨리 구워야겠다. 빨리 구워, 빨리 구워. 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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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케이. 열 개면 충분하지. 돌 몇 개야? 다섯 개. 세 개만 더. 야, 너무 어둡다, 야. 밝기를 내가 최대로 안 해놨나? 아이씨. 아, 어쩐지 너무 어둡더라. 그래도 지하는 더 어두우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만 대충 구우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대충 빨리빨리 철을 빨리 구해야 돼. 철을 구해야지 다이아를 구할 수 있으니까. 여기가 어우, 육십이야? 십이까지 언제 내려가. 어휴. 오케이. 화로 하나 만들어주고. 어이씨. 야, 작업 내가 건, 내가 작업 건 거 어디 갔어? 어우, 화면 작, 아, 여기다, 여기다. 화면이 작으니까 이거 진짜 불편하다. 되게 불편, 아, 이거 왜 안 돼? 됐다. 이거 미리 두 개 만들어놔. 하나 해놓고, 해놓고, 다섯 개 정도 구워. 자, 그 이 주면 나무 좀 더 캐가야겠다. 어, 이 세계수, 세계수. 세계수가 있네. 오케이. 왜 벌써 끝났어? 어? 목탄 하나 만들었으면 됐어. 정글나무 많이 구워야지.
정글나무 좀 구워줘야 좀 할 수 있죠. 자, 저는 그 사이에, 오, 야, 여기 석탄하고 철이 없네. 아이, 까비. 자, 그 사이에 나무를 좀 더 캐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는 항상 캐놔야 돼요. 언제 그 곡괭이 다 잘 줄도 모르고 그럴 수 있으니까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. 아주. 음. 어, 이 정도 됐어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. 됐어. 너도 이제 들어가. 오케이, 풀 열여섯 개면 충분하지. 자, 이제 들어갈까? 일자굴은 좀 그래요. 일자굴 팔까, 차라리? 일자굴 파자, 일자굴. 자, 저는 횃불 하나 이렇게 해주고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이 십이까지 내려갈게요. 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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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. 어, 잠깐. 아예 흙인가? 아예 또 안 보이네. 똑. 흙이었네. 똑, 똑. 빨리 빨리. 철이 안 나오냐, 철이? 철 있었니? 없었음? 오케이, 삼십이, 삼십일, 십, 이십구, 이십팔, 이십칠. 톡. 어야, 벌써 곡괭이 다 돼간다. 이십사, 이십삼, 이십이, 이십일, 이십. 어? 박쥐 소리 나네. 폐광인가? 이 근처에 있는데? 어, 이 근처에 있어. 이 근처에 뭐가 있어요. 지금 이게 뭐 아무 모드도 안 깐 그냥, 어? 철! 철이다! 그냥 생 그겁니다. 생 마인크래프트. 뭔 소리야 그건. 아, 철 두 개밖에 없어? 아, 왜요? 왜죠? 아까 박쥐 소리 들렸잖아요. 근데 위에 있나? 이 근처에 있는데? 없나? 아니 잠깐만, 좀 심각한데 이 정도면? 아, 그냥, 그냥 십이까지 내려가죠. 잠시만요, 바꿔줘야겠다.
어, 씨. 실수를. 어, 십이까지, 이미 십이까지 내려왔었네. 자, 여기서 쭉 가도록 합시다. 철이다! 아, 철 너무 좋아. 철 너무 좋아. 철곡 만들어야겠어. 어, 때마침 깨졌네. 타이밍 보소. 어, 화로 두 개. 일단은 목탄을 좀 만들자. 목탄을 좀 만들어놔야. 목탄이 개꿀이에요, 목탄이. 이렇게 놓고 목탄을 구워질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목탄 한 개로 철을 구울 수 있긴 한데 일단은 횃불도 만, 아, 횃불도 만들어야 하는 건 좀 많이 필요하겠다. 그리고 위에는 이걸 가지고 철을 굽시다. 그리고 빼고 얘를 넣으면 됩니다. 아, 아싸, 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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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이, 철, 철이. 야, 구 분이 벌써 지나갔어. 어, 어, 뭐야 이건. 아니요, 고정키가 왜 떴어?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오케이, 철 두 개. 빨리. 오케이, 철, 철, 철. 봐봐요, 이게 목탄 하나 넣으면 진짜 끝내준다. 이거 그냥 목탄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어. 만약 석탄이 없을 경우 목탄 만들어도 굉장히 쓸모가 있습니다. 좋아요. 굉장히 좋습니다. 오케이, 철 됐어. 잠깐만, 작업을 걸어야 돼. 난 작업을 걸겠어. 아싸, 작업 걸음. 오케이, 철곡갱이 일단 만들어 놓읍시다. 오예, 철곡갱이당. 너무 좀 했. 근데 철이 많으니까 좋아요. 갑자기 철이 많아졌어. 오케이, 철이다, 철. 어, 철이 넘치는구나 아주. 아, 너무 좋다. 됐어. 일단은 또 넣어놓고 하나 더 넣읍시다. 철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. 곡괭이도 있어야 되니까. 오케이, 목탄도 많아. 일단은 여기다 이거 해놓고 계속 파도록 하겠습니다. 철 더 있다. 오케이, 좋아. 음흠. 횃불도 좀 부족하니까 이제 그, 자, 목탄 해놓기 잘했네요. 오케이. 오, 또 철이다. 아까 나오랄 때 그렇게 안 나오네. 그럼 다이아 원하면 다이아 나옴. 아, 다이아님, 제발 한 번만 나와주십시오. 이 타임어택을 빨리 끝내야 합니다. 다음엔 에메랄드 생각을 했지만 에메랄드 좀 무리됐은 것 같습니다. 다이아님, 다이아 형님, 형님, 다이아 형님 존경합니다. 아, 값비싼 다이아 형님 어디 계십니까? 오! 오! 오!
다이아! 일 다이아, 이 다이아, 삼 다이아, 사 다이아, 삼 다, 사 다이아야? 사 다이아 평타지! 우와, 다이아다. 너무 좋아. 잠깐만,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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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아, 이. 오케이, 스톱! 십일 분 이십 초 정도입니다. 오! 다이아! 뭐야, 이거 타임어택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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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남? 리얼? 리얼 끝남? 개쩌네. 네, 이렇게 해서 다이아 캐기 타임어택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. 아, 엉 금방 캐긴 했다. 어, 야생 제가 생초본데도 다이아를 캤네요. 그럼 그런 기념을 해서 다이아 곡괭이 하나 만들어줘야겠구만. 다곡을 하나 그냥 딱 하고 그냥 간지나게 뽑아줘야 갔어. 아까 그 목탄 잘 구워졌으려나? 잘 구워졌구만. 얌마, 형이 이거 구해왔어. 형이 따이아고 해서 따이아 다이아. 와, 개쩌네. 잡을 여기 있다. 이렇게 해서 딱 다이아 곡괭이를 딱 하고 딱 이렇게. 이야, 좋다. 다곡. 다곡이다. 아. 네, 이렇게 해서 이번 다이아 캐기 타임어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십일 분 얼마 안 걸리긴 했는데 괜찮네요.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아니지. <laughs> 이거 아니지. 아, 오케이 아니지. <laughs>